그부할까?
내가 돌아왔다.
지금 제가 이 아이디가 한 삼 연승인가 사 연승 중이거든요. 이 아이디를 본 아이디로 만들자고요.
수달좌는 언제 만나나요?
수달이 언제 만나냐? 수달이랑 나 지금 듀오 가능해. 나 지금 다이아 삼이라 걔 다이아 일이고.
광고, 찬수, 밥달.
<laughs> 아 저건 뭐야 씨. 진짜 어이가 없네 씨. 너 자꾸 그러면 슬로우 채팅 걸어버린다. 어. 아 돌풍. 아 근데 그브 좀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요즘 그브 제가 똥피라 생각해가지고 잘 안 하는데 이번 판은 킨드나 그브를 해야 될 것 같았어요. 이번 판은 잘 된 것 같은데? 어, 원하는 대로 됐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거 라인 밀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바위게를 먹을 거예요.
왜 미디 얘를 쇼하고 가냐?
라인 밀어주려 그랬는데 왜냐면 아 근데 그냥 소식하게 나왔을라나? 아래쪽 바위게 먹으려면 내가 라인 원래 원래는 밀고 가는 게 맞는데 이게 카사딘의 약간 예외 상황이었나? 어? 아니 잠깐만요. 한 입만. 고마워. 아 이거 바드가 너무 <laughs> 아니 아이디부터가 상습범이네 이거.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근데 바드도 약간 뭐 아니면 도식이야 저거. 이거 보통 솔랭. 어우씨 왜 그래?
다른 골목이.
왜야 뭐 뭐야. 보통 솔랭이었으면은 지금 원딜 탈주각 보고 있어 지금. 지나갑니다. 어? <laughs> 근데 카밀 탈주가 더 빠르긴 하겠다. <laughs> 근데 카밀이 탈주가 더 빠를 것 같긴 해. 카밀의 카밀 집을 좀 부셔버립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뭐야? 어?
아니 뭐야! 아니 타워가 왜 때려! 타워가 왜 때려! 아 이거 어이가 없네. 아니 카밀을 때렸는데 카밀을 때릴 때는 타워 바깥에 있었잖아. 아니 타워 카밀을 때리고 타워가 날 때리냐고. 있지 않았나?
그럼 다시 보기 하든가.
아 싫어. 다시 보기 안 할 거야. 다시 보기 해가지고 좋은 기억이 없어. 여기 어 여기 어디야? 아 나 씨. 나 쟤도 노궁입니다. 카밀도 노궁이고요. 오른 박치기. 오케이. 아 카이사가 근데 밀렸다. 하지만 다시 궁극기로 들어가면서 전멸 Q 따닥! 아 너무 허무하게 죽었네. 안 비벼졌어 아직. 어? 어씨 제드 있는데 뒤에? 어? 그냥 겁이 없어 그냥. 아 아니 겁이 없어 그냥. Oh shit. Oh shit! 제드 노플. 박치기! 잡을만한데? 와, 잡을만한데? 오케이. 여기 텔 왔다 텔. 털이 아버지! 털이 아버지 궁극기 일 초! 아! 아이씨. 방금 여기 와드 깔았는데? 좀 불안한데? 아. 오케이.
왜 싸울 때 보면 첨엔 다 되는 각 같은데 항상 끝이 안 좋을까? 이것도 미스테리에.
들어와요, 얘들아.
빠드공! 빠드공! 레드 퍽! 까비. 아, 왜 이렇게 불안해. 어, 야, 저 개피를 못 잡을. 아, 카밀이 없긴 해. 근데 나도 좀 멀다. 텔 왔다. 아씨. 아, 알리 꿍깡 때문에. 아, 이거 개피인데 가볼만 하지 않나? 얘네 지금 아니래요. 지금 카밀이 bottom에 있어요. 카밀 노, 카밀 노텔. 킬딱 킬딱. 니꺼 내꺼가 어딨어 게임 이기는데, 그지? 꿍깡 그냥 빠졌어요 일단. 와! 야, 알리가 아직도 살아있어? 와, 씨. 아니 뭐 카밀 데미지 미쳤나봐. 아, 네, 이거는 오른이 각 진짜 잘 본 게 그냥 빠질만도 했는데 이게 그 알리가 꿍깡 나한테 써가지고 싸움 걸었으면 좋았거든. 각을 좀 잘 보네. 아니면 얻어 걸린 건가? 아니 각을 잘 보는 것 같아.
네.
카사딘 당신 한 게 뭐야 대체. 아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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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어차피 넥서스 지금 뭐 쌩얼이어가지고 그냥 한타 진다 싶으면은 그냥 카사딘 backdoor 가도 되니까 질각이 없어. 따닥.
내 음악 웃긴 공략.
야, 바드궁 지린다, 야. 어, 일로 와봐. 와! 파! <laughs> 아, 근데 아까 드래곤 싸움에서 내가 캐리한 건 맞잖아. 제드궁 맞고 카밀궁 맞고 그냥 다 쳐맞았는데 내가. 어? 근데 거기서 살아갔죠. 아니, <laughs> 오른이 딜량 일 등이야. 뭐야?